볼게. X 4제곱 플러스 y 4제곱 구하라고 하면 이거는 항상 제곱의 제곱이야. 알았지? 제곱의 제곱이야. 그리고 항상 얘들아 뭐의 제곱 플러스 뭐의 제곱 구하라고 하면은 항상 완전 제곱으로 들어가는 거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완전 제곱에서 마이너스 2 얘 얘를 뺀 거죠. X제곱 y제곱을 뺀 거란 말이야. 알았지? 얘 제곱 플러스 얘 제곱은 얘 플러스 얘의 완전 제곱에서 두 배의 얘 얘를 뺀 거야. 알았죠? 그러면 그러니까 뭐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무조건 어떻게 쓰라고? 얘 플러스 얘의 완전 제곱에서 마이너스 두 배의 얘 얘를 빼라고 이렇게. 알았지? 됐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다시 적으면 이거 다시 예쁘게 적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xy 전체의 제곱하고 같은 거죠. 그죠? 여기까지 있어? 이제 우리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문제에서 알아요. 그죠? 그럼 49란 말이야. 7의 제곱 49 마이너스 2xy의 제곱. 우리는 xy만 구하면 되네. 그죠? xy 어디서 구해? 여기서 구하지. 그죠? 자, 다시 적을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제곱의 합은 얘와 얘의 완전 제곱에서 나와. 마이너스 2배의 얘, 얘. 알았죠? 그러면 x 플러스 y가 루트 5잖아. 루트 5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xy가 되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7이지. 7. 그죠? 7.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7은 루트 5의 제곱 5 마이너스 2xy. Xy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죠. Xy 마이너스 1을 여기다 갖다 써주면 되겠지. 그쵸? 그럼 답이 어떻게 된다? 자, 여기서 49 빼기 2배의 xy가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 그럼 얼마지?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이니까 49 빼기 2가 돼서 답은 47이 되겠죠. 47.